안녕하세요, 회원님.
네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저는 군포시 산본동에 사는 송혜인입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, 회원님.
네, 반갑습니다.
네, 그동안에 제이엘을 이용하시면서 어떠셨는지.
제이엘은 제가 지금 한 일 년 정도 선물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. 일단 대표님에 대한 신뢰가 많이 커요, 저는. 그래서 조금 하라는 대로 안 하고 <laughs> 그래서 조금, 예, 한동안 힘들었을 때도 있는데 항상 대표님의 신뢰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니까 끝까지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러셨구나.
네.
그러면 주식과 다른 선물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선물은 뭐 이게 장점이다 단점일 수도 있겠는데 그냥 한 종목으로 그냥 짧은 기간에 수익을 크게도 볼 수 있고 또 뭐 잘못하면 손실도 또 크게를 볼 수 있겠죠. 그런 것 같아요.
그러면 그간에 회원님 수익은 어떠셨는지 한번 인증이 가능하실까요?
예, 요게 삼 개월 수익입니다.
삼 개월 수익이 얼마 정도 되시는 거죠?
천백만 원이요. 천백십만 원?
회원님이 얼마로 운영하신 거예요?
저 지금 원래 기본 삼천, 예, 삼천에서 사천 정도의 일반 선물하고 있습니다. 네.
그러면 마지막으로 선물 매매를 하고 있지 않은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?
선물 매매를 어떻게 보면 저는 하라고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정말 잘만 따라 한다 그러면 한 달에 기본 뭐 대표님이 못 내셔서도 이십 퍼센트 이상은 내주시니까 어디 가서 그 정도의 수익은 못 볼 것 같아요. 한 번쯤 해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, 회원님.
네.
그러면 마지막으로 제이엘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시죠.
<laughs> 네. 제이엘 화이팅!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